교과서 사자성어 백 시작!
하원이설, 개가천선, 견물생심, 결자해지, 결초보은, 경거망동, 보신감내, 과대망상, 화유불급, 효각사루, 효우이신, 권선징악, 금시초문, 기고만장, 난공불락, 노심초사, 마사일성, 다재다능, 대기만성, 대의명분, 동고동락, 동문서답, 동병상련, 동상이몽, 마이동풍, 막상막하, 명실상부, 무아도치, 무용지물, 박장대소, 박학다식, 반신반의, 해골남방, 부지기수, 부안해동, 분골쇄신, 비일비재, 사리사욕, 사면초가, 사상누각, 사생결단, 사필귀정, 산전수전, 살신성인, 산전백회, 세옹지마, 생사고락, 성견지명, 설상가상, 소탐대실, 속수무책, 수수방관, 순망치한, 시기상조, 시시비비, 시종일관, 심기일전, 심사숙고.
자, 여기 보고 한번 웃으세요. <laughs> 아이고.
십중팔구, 아전인수, 아나무인, 애지중지, 어부지리, 어불성설, 역지사지, 오리무중, 온고지신, 외유내강, 용두사미, 우왕좌왕, 우유부단, 위풍당당, 유구무원, 유비무환, 이구동성, 이실직고, 이심전심, 인과응보, 인산인해, 인지상정, 일석이조, 일취월장, 임기응변, 임전무퇴, 입신양명, 사격지심, 작심삼일, 적반하장, 전화위복, 조삼모사, 주객전도, 승마고우, 지피지기, 천고마비, 청출어람, 다산지석, 화죽지세, 풍전등화, 호연지기.
자, 여기 보고 한번 웃자.